근데 그거 아세요? 주식하기 제일 어려운 달. 그럼 주식하기 좋은 달은 언제일까요?
대표님, 오늘 컨디션은 어떠세요?
음? 컨디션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 것 같네요. 어제 제가 이제 마감 방송을 못했잖아요. 제 기억에 거의 몇 달 만에 처음인 것 같아요. 어, 왜냐면은 사실은 쉽지가 않아요. 물론 또 열심히 매일 뭐, 뭐 라디오 디제이 하시는 분들 매일 똑같은 시간에 이렇게 하시잖아요. 그래서 뭐 규칙적으로 익숙해지면은 또 할 수 있는 거지만 또 가끔씩 슬럼프도 있고 건강이 안 좋거나 스케줄이 안 될 때가 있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우리 이제 몽당연필 연구원님, 김윤철 연구원님이 있으니까 몇 달 전만 해도 이렇게 일주일에 뭐 어디 스케줄이 좀 있거나 아니면은 몸이 안 좋거나 하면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평균적으로 빠졌었던 것 같아요. 규칙적으로, 규칙적으로 일주일에 한 번 내지 두 번까지도. 근데 몽당연필님이 이제 라이브를 시작하고 나서 아, 되게 미안하더라고요. 그 라이브를 네 시부터 하시잖아요. 한 삼, 사십 분을. 그래서 라이브가 훨씬 힘들 걸 알고 있거든요. 저도 라이브를 해봤지만 라이브가 사실 저는 훨씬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매일 라이브를 하시니까 내가 또 그 부담을 주면 안 되겠다는 생각에 가급적이면 마감 방송을 했는데 어제는 약간 이가 아파서, 이는 왜 아프냐? 그게 이제 저런 것 같아요. 노화에 의한? <laughs> 안 웃겨?
아니요, 그 아니, 아, 슬퍼서.
어? 아, 슬퍼? <laughs> 야, 슬프다고 하니까 내가 더, 더 초라해지잖아. 뭐가 슬퍼, 슬프긴. <laughs> 다 늙어. 뭐 안 늙는 줄 알아, 너는? 사실은 제가 왜 노화에 의한 거라는 말을 왜 했냐면, 제가 피부에 한 삼 년 전부터 뭐가 이렇게 나요. 그래서 원래는 피부과를 태어나서 뭐 정말 거의 안 가다시피 살아왔는데 막 여드름 같은 게 막 올라오니까 한 삼 개월 전부터 피부과를 다니게 되더라고요. 마침 또 유튜브도 이렇게 하게 되고, 그래서 피부도 신경 쓰이고. 근데 술 때문인지 피로해서인지 음식 때문인지는 모르지만 어떤 원인에 의해서 피부가 올라오는 건데 결론을 내렸어요. 늙어서 그런가 보다. 왜냐면은 술 때문이다 하더라도 평생 술을 먹었었는데, 뭐 나쁜 음식? 평생 안 좋은 음식 먹고 살았는데, 근데 왜 요즘에만 피부가 이래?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어, 이빨 아픈 것도 똑같은 거죠. 뭐 평생 똑같은 양치 습관과 똑같은 식습관을 갖고 있는데 왜 자꾸 신경치료를 하게 되고 이런가? 뭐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결론은 노화구나. 그래서 운동 열심히 하고 관리 열심히 하는 방법밖에 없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쨌든 아직도 이가 아파요. 한 다섯 번 가야 된다는데 이제 두 번 갔으니까, 사실은 이가 아픈 거는 둘째치고 이렇게 어디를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게 굉장히 힘든 일인데, 치과는 또 안 가면 더 아파지면 안 되니까 그래서 지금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가야 돼서 걱정이네요. 스케줄이 많은데.
어쨌든 어제 몽당연필님께서 마감 방송을 하고서 제가 확인해 본 결과 다행이다. 뭐가 다행이냐면 어 이제 몽당연필님이 너무 잘하시니까 잘하시니까 내가 이렇게 좀 가끔씩 빠져도 그 구멍은 나지 않게. 왜 웃어? 왜 웃어? 요건 또 왜 웃은 거야? 요것도 슬퍼?
아니, 아니, 아니.
그럼 뭔데? 이건 뭐야?
아, 아니, 아.
슬펐어? 거짓말하는 것 같아 그냥? 어? 자, 여기까지 하고 오늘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거래소 지수는 영 점 삼팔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어요. 어제에 이어서 이틀 연속 상승을 했고요. 그러니까 이번 주 지금 월화수 삼 일 지났는데요. 이번 주 월요일은 왠지 공포스러운 분위기, 왠지 아 이번 주 내내 빠지면 어떡하지? 구월달 내내 빠지면 어떡하지? 구월은 뭐 계절적 요인, 월별 요인으로 구월이 하락률이 제일 높다던데 어떡하지? 근데 그거 아세요? 주식하기 제일 어려운 달 구월? 시월도 있죠. 블랙먼데이, 역사적인 글로벌 금융위기, 대공황 모두 시월에 폭락을 했습니다. 시월이 있죠. 또는 이월, 어, 이월은 달력상 월도 짧고 해서 굉장히 많이 빠져요. 팔월, 어, 여름휴가 시즌이라서 많이 빠집니다. 십이월 크리스마스 때 연애해야지 누가 주식을 합니까? 삼월 꽃 구경 다녀야죠. 시월 단풍 구경 다녀야죠. 그럼 주식하기 좋은 달은 언제일까요? 없습니다. 이거 제가 만든 게 아니고요. 미국의 극작가 마크 트웨인 선생님께서 굉장히 마크 트웨인 하면은 유머러스하고 화려한 수사법을 잘 하시는 분이잖아요. 그래서 주식은 시월이 힘들다. 그리고 팔월, 이월, 일월, 십일월, 십이월, 어, 일 년 열두 달이 다 힘들다라는 걸 이렇게 재미있게 표현했다고 해요. 그래서 최근에 떠도는 뭐 구월 폭락설 또는 시월 폭락설, 십 년에 한 번은 폭락하겠죠. 근데 뭐 이렇게 매년 우리가 걱정하면서까지 폭락설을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 보면은 되게 막 공공연하게 구월은 원래 떨어져. 그러면 모두가 일 년에 한 번만 매매하면 되겠네요. 구월은 떨어지니까. 구월 초에 팔았다가 뭐 시월 초에 사면 되나요? 근데 시월도 떨어지는데? 그럼 구월 초에 팔았다가 십일월에 사면 되나? 십일월도 떨어지는데? 뭐 주식 투자 하지 말아야 된다는 얘기라고 이렇게 반어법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쨌든 그래서 구월의 첫날 음선 나올 때만 해도 야 이거 다 죽었어 이제 라는 마음이었는데 또 화요일 수요일 이틀 동안 그 떨어진 걸 회복을 했습니다. 코스닥 시장도 마찬가지죠. 역시 월요일 하루 떨어진 거를 어제와 오늘 이틀 동안 회복을 했어요. 회복을 했고요. 또 하나는 왜 떨어졌고 왜 올랐니 해서 결국은 월요일 떨어졌던 거는 반도체 관련이었잖아요. 근데 결국은 어제 오늘 반도체 관련주들이 계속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플러스를 내주면서 플러스를 냈고, 근데 이제 대외 변수들이 계속 좀 굵직굵직한 것들이 남아있는 것 같아요. 무슨 뜻이냐면 결국은 구월 달에 금리 인하 어떻게 진행될 건지, 하락률은 아주 높은데 깔끔하게 할 건지 지저분하게 할 건지 기분 좋게 할 건지, 또는 뭐 북중러 북중러 얘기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그 북중러의 정말 중심에 있거든요. 왜? 북한과 남북 휴전 상황이 지금 칠십 년 됐나요? 오십 년 전쟁이었으니까 칠십 년대 휴전 상황인 우리나라가 북중러에 가장 관련이 있는 나라일 수 있죠. 그래서 북중러, 북중러 하고 있는 지금 이런 현재 상황, 외교 상황, 글로벌 상황들이 우리나라에 좀 안 좋은 재료가 될 가능성들, 거기에 또 유럽 쪽에서도 뭐 프랑스 어쩌고 하면서 또 안 좋은 내용들, 거기에 우리나라의 정기국회에서 뭐 호재라고 하고 있는 상법 개정안, 근데 플러스 세제 개편안은 뭐 이런 여러 가지 좀 굵직한 재료들이 팔월에 끝났는 줄 알았는데 구월에는 또, 또 새로운 시작이 되면서 여전히 이런 재료들에 의해서 움직이겠지만 여전히 차트상으로는 굉장히 좁은 구간의 박스권이다. 굉장히 굵직한 내용들인 것 같지만 근데 지나보니까 팔월달 한 달도 굉장히 좁은 박스권이었고요. 구월달도 어, 떨어질 것 같지만 다시 또 반등 주고, 세게 올라갈 것 같지만 다시 또 윗꼬리 만드는 그런 장세가 당장은 펼쳐진다. 그래서 아주 단기적으로 보면 박스권이야 라고 말하면 되고요. 조금 희망적인 또는 아주 절망적인 극으로 말한다면 조만간 곧 방향성은 결정될 거야. 그럼 지금 두 가지가 미지수예요. 하나는 방향성이 언제 결정될 거니, 그리고 그 언제 결정될 건데 위로 결정될 거니 아래로 결정될 거니, 이걸 우리는 아무도 모르고 매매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예측만 할 뿐이죠. 예측만. 그래서 저한테 예측을 물어본다면 아 저는 아래일 확률이 조금 더 높아 보이고요. 갈 자리에서 못 갔어. 사실 갈 자리에서 못 가서 지금 신고가가 금리나 이벤트 하나로만 기대하기에는 위냐 아래냐에서 아래의 확률이 좀 더 높아졌다라는 생각, 그리고 언제쯤이냐에서는 어, 구월쯤에 한번 삼천 원 보러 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삼천삼백과 삼천 중에 삼천을 먼저 보고 올라오지 않을까. 근데 중요한 건 그냥 가든 조정받고 가든 떨어졌다 가든 간다, 신고가 간다라는 논리에는 변함이 없어요. 그 정도로 지수에 대한 설명을 어제 제가 좀 쉬었기 때문에 어제 오늘 이틀 연속 붙여서 월요일날 떨어진 거 어제 오늘 이틀 동안 상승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는 박스권이다. 결국은 위냐 아래냐의 방향은 나와, 나올 수밖에 없다. 언제 나올지 모르지만, 위인지 아래인지도 모르지만 저한테 예상을 하라면 아래의 확률이 좀 더 높은데, 하지만 그래도 떨어졌다 가더라도 신고가를 갱신할 확률은 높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삼성전자는 그 말씀드린 그대로예요. 반도체 월요일날 급락 삼성전자 삼 퍼센트 떨어졌는데 이틀 동안 딱 회복을 했고요. 뭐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비슷합니다. 월요일날 떨어진 거 이틀 동안 회복을 했고요. 코스피 이백에서 상승률 높은 종목 중에 좀 특이한 종목들 보면은 엘에스일렉이 전력기기 삼 인방 중에 한 종목 육 퍼센트 상승했고요. 한국카본, 한국카본은 어, 조선 중형주죠. 일조 칠천억짜리 조선 중형주에서 에이치제이중공업과 한국카본이 완성품을 만드는 조선주들, 대표적으로 한화오션이나 에이치디현대중공업보다 최근 한두 달 상승률이 훨씬 높은 애들이 요 중형주 애들인데요. 에이치제이중공업과 한국카본이 대표적입니다. 현대위아, 현대위아는 제가 나올 때마다 불러드리는 노래가 있죠. 위아, 위아, 아리스트 베이비. 요번에 웃음은 뭐야? 요번에 웃음은 어떤 웃음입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오늘 대웅제약, 에스케이바이오팜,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어, 이렇게 제약바이오주들이 또 움직임이 좀 나왔어요. 한올바이오파마, 유한양행. 그래서 결국은 구월은 금리 인하의 달이니까 금리 인하를 하면 아주 원론적이고 학문적이고 논리적으로 아주 미래의 이익 가치가 큰 애들이, 당장은 이익이 없어도 미래의 이익이 큰 애들이 더 유리해져. 금리 인하의 시기에는. 그 대표적인 업종이 우리가 말하는 성장주 기술주 라인이고, 그 중에서도 현재 이익이 없고 나중에 기대이익이 있는 애들은 제약바이오야. 이런 논리라면 제약바이오가 금리 인하의 시기에 또 적절한 선택 업종이 될 수가 있겠죠. 오늘 삼성전기, 엠엘씨씨 최근 이슈되면서 삼성전기, 거기에 엘지 디스플레이, 엘지전자, 엘지이노텍, 마침 여기 이 퍼센트대 상승에 딱 붙어 있는데요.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전기전자 아이티 업종에 저는 조금 관심을 갖고 있는데, 오늘 삼성전기, 엘지전자, 엘지디스플레이, 엘지이노텍 등이 이렇게 한 이 퍼센트 전후로 동반 상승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에서 결국은 볼 수 있었던 건 제약바이오 그리고 아이티 전기전자 업종들. 거래대금 상위 종목 보겠습니다. 거래대금 상위 종목은 제가 아까 한국카본 말할 때 에이치제이중공업을 말씀드렸잖아요. 오늘 거래대금 일 위는 에이치제이중공업이고요. 이조짜리인데 오늘 칠천억 거래되면서 최근 한두 달 동안 상승률이 가장 높은 조선주입니다. 그리고 올릭스, 어제 상한가 치면서 역사적 신고가 갱신 또 했었는데요. 거기에 추가로 오늘 육 퍼센트 상승. 그래서 제약바이오주 중에 역사적 신고가 치는 애들이 좀 움직임이 나온다. 올릭스 말고 오늘은 에이비엘바이오도 있었거든요. 어, 그래서 제약바이오주 오늘 강세였고, 그 중에서도 신고가 치는 애들이 어떤 애들인지 찾아볼 필요는 있다. 두산 에너빌리티 원자력 관련주, 파인 엠텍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폰 관련주예요. 그래서 지금 애플, 폴더블폰, 아이폰 이야기 나오면서 크게는 뭐 엘지 이노텍 큰 종목 중에, 좀 작은 종목 중에서는 덕산네오룩스나 파인엠텍이나 케이에이치바텍, 비에이치 뭐 요런 종목들 위주의 움직임이 상승이 좀 나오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폴더블폰 관련주, 애플 관련주, 아이폰 관련주를 검색해서 이렇게 좀 그룹핑을 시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현대 무벡스 칠천억짜리인데요. 좁게 봐서는 자동차 부품주지만 넓게 봐서는 로봇 관련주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상승률 상위 종목 보겠습니다. 상승률 상위 종목. 상승률 상위 종목에서 삼화콘덴서가 삼천억짜리가 오늘 십 퍼센트 올랐는데요. 어, 삼화콘덴서는 이차전지 관련주 아니야? 삼화전기, 삼화콘덴서, 코스모시너스, 코스모하고 이렇게 같이 움직였으니까. 근데 삼화콘덴서의 오늘 상승은, 상승은 아까 제가 삼성전기 올랐을 때 엠엘씨씨 관련주라고 말했잖아요. 엠엘씨씨 관련주 중소형주 중에 이미지가 강한 게 삼화콘덴서라고 기억하시면 되고요. 오천억짜리 반도체 관련주 에프에스티 십칠 퍼센트 올랐고요. 에이치중공업 이미 말씀드렸지만 중형 조선주 중에서 압도적으로 최근 두 달 동안 가장 상승률이 높은 종목입니다. 칠천억짜리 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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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목 이름이 파두, 어, 파두 파두 알 수가 없는 사람이구나. 아, 이세무사는 파두 파두 매력 끝을 모르겠네 뭐 이런 건가요? 파두 파두. 어쨌든 보안 관련주인데 십 퍼센트 상승 오늘 했고요. 보안 관련주들은 가끔씩 이렇게 해킹되고 뭐 그러면서 움직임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아마 그런 관련 재료로서 움직임이 나왔고요. 보로노이 같은 경우는 제약바이오 이조 오천억짜리고 역사적 신고가 또 근처에 올라와 있습니다. 고려아연 십팔 조짜리, 고려아연은 지분 경쟁으로 이거 오만 원짜리가 이십오만 원까지 올랐다가 다시 이렇게 원위치 될랑말랑하다가 다시 한번 또 움직임이 나오고 있고요. 파라다이스 일조 구천억짜리. 파라다이스는 여러분들 파라다이스 호텔 아시죠? 특히 부산에도 있고 또 영종도에도, 저는 이제 그림 공부를 좀 했었잖아요. 그래서 그림 공부하면서 느꼈던 게 파라다이스 호텔에 굉장히 유명한 작가 화가들이 그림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림 좋아하시는 분들은 파라다이스 호텔 로비랑 이런 데 가서 그림을 많이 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파라다이스 팔 퍼센트 올랐는데, 그러면 결론은 파라다이스 왜 올랐는데, 어, 호텔 플러스 카지노 호텔이잖아요. 그래서 어, 결국은 중국 관광객, 호텔업 또는 카지노업의 상승, 어, 요렇게 대변되는 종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화비전은 이조 팔천억짜리 팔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자, 오늘 정리하자면 지수는 월 그리고 화수의 온도차가 다르죠. 월요일은 야, 구월의 첫날이고 월요일부터 답이 안 보이네. 우리나라 반도체 끝났나, 큰일 났네. 그게 월요일의 분위기였다면 아니야, 안 끝났어, 별거 아니야, 잘 추스려봐 하면서 화수 이틀 동안 월요일날 떨어진 거를 반도체 관련주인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뿐 아니라 지수 자체도 월요일날 빠진 지수를 화수 이틀 동안 반등을 시켜줬고요. 어, 그럼 주도 업종이 보여야 되는데 쉽지 않습니다. 지수도 단기 박스권이기 때문에 주도 업종 찾는 게 쉽지가 않아요. 무슨 뜻이냐면 주도 업종 찾기가 진짜 쉬운 건 강한 추세 상승장일 때인데요. 지금은 눈치 보기 장세예요. 그래서 삼천백 좀 떨어지면은 뭐 올라가려고 그러고, 또 삼천이백 돌파하면 또 떨어지려고 그러고, 그래서 굉장히 좁은 박스인 삼천백과 삼천이백 사이를 움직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추세적인 흐름이 안 나오기 때문에 상승 추세 업종을 따라잡기가 쉽지가 않다. 왜냐면 하루 올랐다 하루 떨어지고 하루 올랐다 하루 떨어지고 반복하니까, 지수도 왔다 갔다 하니까 상승 업종도 왔다 갔다 순환매가 굉장히 빨리 나오는 그런 장이라서 쉽지가 않다. 그래도 매일 지수 떨어지고 매일 모든 업종 떨어지는 것보다 나은 거죠. 그거보단 낫지만 눈 감고 헤엄치는 물반 고기반 장세인 완전 상승 추세장보다는 굉장히 짜증나고 수행하기 어렵다. 어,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일매일 상승 종목들을 또는 상승 업종들을 잡아내야 되는데, 오늘은 어쨌든 저쨌든 제약바이오 좀 약간 소테마로는 애플 관련, 좀 넓게 보면 아이티 관련 이런 정도의 업종을 읽어낼 수가 있었던 하루입니다. 여기까지 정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그때 뭐 우리 밸런스 아카데미 카페도 말씀드리고 또 댓글에 이런 것도 뭐 보라고 말씀드렸으니까 한번 뭐 오늘 카페도 또 한번 보시고 또 우리 이 영상의 댓글에 또 무슨 홍보가 있는지 보시고 뭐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우리 백옥성 첫 번째 줄 시작. 나는 십 년 안에 백억 부자 될 거야.
나는 십 년 안에 백억 부자 될 거야.
화이팅!
화이팅!